형이 그림 하나 걸어드리려고 하나 그려왔어요.
아, 진짜?
현무 형, 제가 호랑이랑 현무 형 그림 그려주고 나서 현무 형도 연예대상 받고.
맞아, 맞아. 좋은 기운이 있었어.
좋은 기운.
어, 나 하나 그려줘.
아, 근데 형님이 나 하나 그려드릴게요.
금방 그리지. 아, 진짜?
아, 그럼요.
잠깐만.
왜, 왜?
너 나랑 통했다.
왜요?
나도 그려왔거든.
아,
니 거는 안 받을 거야. 야, 니 거는 안 받을 거야.
아, 또 겹치잖아.
야, 같은 작가끼리 왜 이래?
아, 이거 같은 저, 아니, 싫다고요.
같은 작가끼리 왜 이래? 같은 작가끼리 왜 이래?
다음에 따로 줘요, 형님.
같은 작가끼리 왜 이래?
아, 엮이기 싫다고요, 형이랑 그거.
내가 보고 마음에 안 들면 돌려보낼 수도 있어.
그래, 그래 돼.
아, 그래 되지.
나 가져갈게.
그래 돼. 알았어. 일단, 일단 보자, 그럼.
아,
그럼 일단 보자. 미치겠다, 진짜. 그래,
아니, 왜 날 견제하냐?
그림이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인 거라. 아.
아니, 뭘, 뭐, 서바이벌 오디션해?
자, 그러면 그림 대결부터 하시죠.
그래.
그림
아, 대결이라고 하지 마.
대결이라고 하지 마.
누구 그림이 좋은지.
오케이.
어,
아니, 되게 기분이 좋아.
어, 왜?
날 견제하잖아.
아, 그치, 그치.
난 좋아. 저 견제해주면.
견제하지 마. 그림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일주일 동안 형을 생각을 했어.
어, 그래?
스토리까지 얘기하지 마세요.
근데 왜냐면 형의 사진을 일주일 동안 보면서 시간 날 때마다 덧칠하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봅시다,
이, 이 그림은 형의 밝은 미래입니다.
알겠습니다.
밝은 미래
그동안 전세 사기 당했고.
밝은 미래 좋다.
아,
뭐야, 주제도 겹쳐.
주제도
아, 주제도 둘 다.
아, 왜 또 밝은 미래를 그렸어요?
재밌다, 재밌다.
타올라.
아니, 왜 주제도 겹쳐?
절대 화내지 마. 어?
화내지 말라고?
밝은 미래입니다. 여, 여기 위에 올라가서 발표해야 돼.
아, 예, 예.
이 무대입니다.
예, 예. 홀짝홀짝 뛰어도 돼.
예. 힌트는 일출입니다.
일출이라고?
일출 밝은 미래.
알겠습니다.
어, 살짝 봤는데 괜찮.
그동안 형은 어둠, 밤.
어.
아, 기대돼.
오. 오. 오.
아, 뭔데?
오.
어,
좋지 않아요?
오.
아니, 근데 괜찮아.
진짜로.
응.
진짜?
응.
잠깐만.
형이, 어. 형의 밝은 미래야.
아니, 근데 괜찮아.
슬리퍼를 빼.
아니, 괜찮아.
저 혹시 이마 위로는 선타인, 선타운인가요?
골무예요?
선타운이요?
해 뜨는 거.
Sunrise.
아, 선, sunrise인가요?
선타운은 뭐야? 그래서 이게 해죠.
어.
근데 형의 어떤 그 특징을 밝은 미래로 아, 이렇게 밝게 타오르라.
난 좀 바다까지.
바다에서 이렇게 일출이 이렇게 오는 거고 형이 이제 쫙 올라오는 거지. 형, 이제는 어둠은 없어요. 이제 바닷속에 들어가 있지 마.
너무 좋은 것 같아.
오.
센스가 있어요, 그림이. 괜찮아.
약간 피카소 풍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내가 눈썹이 저렇게 저렇게 많이 처졌구나.
지금도 쳐져 있네 보니까.
사실은 뭐 얼굴까지는 내가 이해가 되는데 저 해는 사실은 뭐 주체할 수 없는 화가 치기
네. 예.
아니, 근, 아니 근데 저는
있는데.
이게, 이게 핵심이야.
그게 어 그게 너무 좋아요. 바닷속에서 이제 나오라는 그 말이.
아, 그래?
떠올라라.
나도
음 너무 좋지 않아요, 형님?
밝게 타올라라.
현, 현무 너도 내 머리랑 똑같이 됐네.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
나도 밝게 타오르면 좋지. 아유, 축하드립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일, 일주일 동안 고생해서 그린 거 생각해서
이야.
하루하루 덧칠한 거야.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예.
음, 냄새도 안 나고 좋네.
와, 내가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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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무 형 때문에 그림에 되게 열심히 하겠다는 자극을 받을 줄은 내가.
윌슨? 아니,
오빠 그런 게 좋은 거죠.
아니, 기야, 기야.
자극이 된다는 게.
그래.
밝게 타올라.
예.
안녕하세요.
복면가왕 같아.
안녕하세요. 앞으로, 앞으로 좋은 일만, 밝은 일만 겪도록 하겠습니다.
와.
만세!
예.
예.
우리나라도 밝아지고.
오, 우리나라도
아유, 긴장하셔,
예.
자, 자, 자. 이제 이거 아마추어
예.
긴장하셔.
예.
작가고 우리 진짜 작가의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그걸 봅시다.
예.
근데 저는 아 형님이 좀 굉장히 보니까 이렇게 옆에서 제가 형님 볼 때마다 눈이 굉장히 맑으시더라고요.
예.
아.
어, 칭찬으로.
눈이 맑고 조금 밝은 기운이 있어요.
어.
아, 이제 허리우드 가겠는데, 이러다가.
어.
자연 친화적인 그런 색감을 좀 해서 이렇게 좀 그렸어요.
그렇지.
이렇게 좀 그렸어요.
오.
왜, 왜, 전 회장님 웃으셔?
그렸어요.
오.
표정 안 좋아, 표정 안 좋아, 표정.
내가 왜 저랬지?
이렇게 좀 그렸어요.
오.
눈이 너무 초롱초롱하잖아.
오.
이걸 굳이 내가 검은색으로 하려고.
야, <laughs> 솔직히 아니 반지 시황에
아이고야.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
아니 근데
근데 이 기, 형님의 지금 좋은 기운이 세상으로 보이 전체적으로 약간 이렇게 뻗어나가는 느낌.
어디서 많이 발랐어? 아니, 근데 뭔가 기운이 뻗어나가는 느낌은 있어.
송도를 기반으로 뻗어나가라 이거야 이제.
그래, 그래. 아니, 기운은 좋아, 기운은.
아, 송도가 또 국제도시 아니냐?
아, 그럼.
아이, 그럼요.
국제적으로 허리우드로.
예.
허리우드로.
허리우드.
어, 영어는 뭐.
허리우드.
여기서는 어두운 색깔을 최대한 절제했어요.
때문에
아니, 근데 너무 좀 아쉬운 게 어깨를 왜 이렇게 저렇게 좁게.
이게 좀 어깨가 넓어져 버리면 이, 이 포인트가 좀 죽을 것 같아서.
얼굴에 집중해야 되니까.
어.
네.
아, 이마에 포인트 줬군요.
이
야, 근데 어쨌든 머리는 좀 많이 심어줘서 고맙다.
음.
좀 머리를.
<laughs> 좀
배려가 없잖아. 없어. 배려가 없어.
형, 그, 그게 머리가 아니라 태양이에요, 태양.
어, 아, 태양인데 어쨌든.
밝게 타오르시라고.
아니 저는 돈 주고 사온 건데 이 그림들의 게임이 안 되네요, 진짜.
어.
어, 진짜.
음.
아, 어.
야, 너도 그림 그린 거 아니야?
선물도 한번.
그림.
아니 근데
아, 고맙다.
너 그렸어? 화사야.
에?
그려지는 거 살 때가 제일 좋아해.
<laughs> 아니 근데 저는 편지와 함께 요거는 이렇게 까보실게요.
사온 거 제일 좋아해.
어? 뭐야?
아이고.
어.
편지까지?
네.
선배님의 이사를 축하드릴 수 있어서 기뻐요. 선배님께서 걸어가실 앞으로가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어, 진짜 샀다.
왜 이렇게
짜란.
뭐야?
이 뭐야?
짜란.
뭐야?
이 뭐야? 아, 거울이다.
짜란.
형, 요즘 유행하는 거야.
아, 그래?
거울에 이렇게 그림 있는 거.
아니, 형님이 젊은 감각을 계속 좋아한다 그러셔가지고
아, 아,
아, 예쁘다.
요새 젊은 친구들은 이런 걸 되게 잘해.
맞아, 맞아. 이거 많이 해.
오, 오, 됐다.
이야, 이쁘다.
짜란.
어, 이쁘다.
이거 신상, 신상이에요, 신상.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완전 핫한 거야, 핫템.
네. 이런 게 되게 핫한. 이게 딱 들어오고 바로 딱 산 거예요.
아, 그래?
네, 들어온 지 네.
핫플레이구나.
핫플레이요? 핫플레이. 핫플레이.
핫플레이라고요?
이야, 요즘 이렇게 핫한 거를, 이야, 이 핫한 거를 정말 어떡해. 맞아요.
낚시하는 사람처럼.
얼척이네.
대어, 대어처럼. 월간 낚시.
난리 나겠네, 또. 이것도.
그리고 이거는 컵이니까요. 네잎클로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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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반지인 줄 알았다.
어, 예쁘다.
그런 느낌.
그지?
아, 이쁘다, 형.
네.
밝은 미래에 아주 네잎클로버에 난리 났네. 의미가 있다, 의미가 있다.
고맙다.
큰 손이야.
화사님, 최고.
헤이.
이쁘다.
예쁘다.
오케이.
어, 저, 저기 뭐, 광규형이야? 안에 뭐 있는데?
그쵸.
이야.
어, 케이크 너무 예쁘다.
이거 화사가 만들었구나.
아니야.
아유.
아니에요.
아유.
경축 내 집 마련.
아유.
아, 그리고 이제 형님이 또 핫한 걸 좋아하시니까 요새 핫한 거래요, 이게.
어.
뭐?
뭔데, 그거?
뭔데?
이게 초인데 이게 요새 핫한 초래요.
응.
저게 뭔데?
저 이거 그거 아닌데? 열리는 거 아닌데?
이게 이게 연꽃 말하는 거죠?
그거 아니야?
네.
그 지났어, 지났어.
그, 그 다음 또 핫한 게 있어요?
야, 너 뭐야? 근데
매주 바뀐다고 보면 돼.
설마 그걸 나보고 쓰라는 거 아니지?
화사가 준비했어.
써주세요. 아, 승아 씨.
내가 준비했어. 내가 준비했으면 안 해야 되는데.
아, 화사가 준비했으면 해야지.
화사가 준비했는데.
그럼요.
아, 화사. 아, 따가워. 어, 따가워, 따가워. 어, 따가워. 어, 따가워.
어, 따가워?
엄청 따가워. 야, 참아볼게. 화사가 준비했어. 아니, 얼굴 쪽이 약간 이 벌칙은 아니지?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이런 게 또 추억이니까.
너무 귀엽네.
아니, 젊은 감각을 좋아하시니까.
아니. 어.
따가워도 참아야 돼요.
근데 이쪽이 수, 약간 수세미. 아, 이 수세미로 만들었나 봐.
어, 나 저런 거 씌웠어?
오케이.
이거는 좀 인싸안경 좀.
혹시 라이터 있으세요?
아, 라이터 있지, 라이터 있지.
이렇게 해서.
어머, 어머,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여워. 이거 귀엽지. 어.
화사니?
아, 예, 감사합니다. 불도 살짝 꺼볼까요?
불?
불 꺼, 아, 저 형한테 일을 제일 많이 시켜.
아, 불 끌게. 어, 불 끄니까 좀 분위기가 사네. 아, 이 초 색깔이 있네.
기가 막히지?
색깔이 이쁘다.
와, 어머, 어머, 어머.
아!
우와! 야, 이래서.
무지개 회원 아닙니까? 무지개 회원.
레인보우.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우와, 대박.
나.
아, 이래서 이쁘다.
노래는 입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입주 축하합니다. 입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광규 형님. 입주 축하합니다. 자, 소원을 생각하면서 부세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분명히 결혼이라고 했겠지.
현무도 빨리 새로운 사랑을 만나고.
속으로 하라고, 속으로. 자나깨나 현무 생각이구만.
화사도 건강하고 기안도 건강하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어.
집 없는 사람들 다 집 사길 바라고 있어요.
야, 진짜 좋은 얘기다, 형님.
예. 불, 불 좀 켜줘.
나 이제 다시.
아, 예. 불 켜달라고?
빨리 좀. 예.
빨리. 이제 빨리 움직이래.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어.
저 형은 빡세게 다뤄요.
이렇게?
빡세게 다뤄.
이렇게?
에어, 저 에어컨도 켜요.
아, 이거 더워?
네, 더워요, 더워. 어. 형 이제 그것도 가까우면 벗어.
뭐?
그 따갑다며 수세미.
맞아, 맞아. 벗으세요, 벗으세요. 언니.
아니, 해
저요.
오빠, 오빠 샴페인 사온 거 있잖아요.
형님.
그래, 샴페인 이런 날 터트려야지.
형님, 진짜.
응. 네. 커팅, 아, 커팅까지 하고 벗을게.
아, 오케이.
좋아요.
케이크 커팅.
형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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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커팅하시기 전에 한번.
어.
샴페인. 오!
고!
또 황금색 샴페인이 느낌이 좋아, 느낌이.
이제 보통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트렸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형은 너무 늦게 터트렸어.
네. 아.
그래서 더 이제 좋은 일만 있어야 되니까.
맞아.
음,
그럼 샴페인 한번 터뜨리겠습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흔들면 안 돼.
원래 때리는
너무 세게 흔들면 확.
어, 맞아, 맞아.
알았어, 이렇게 딱 또 따, 따져요?
오빠가
바보 아니야? 야, 설마 지금 설마 이렇게 따려고 지금 계속
아니, 아, 이렇게 하면 지금 톡 튀어나가는 거 아니야?
야, 뭐 불꽃놀이 아니야?
아니, 오빠가
아니, 이거 들고
네가 네가 네가. 손으로 하지. 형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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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나도 이거 안 터트려봤는데.
어?
이거 이게 따야지.
그래 따.
아, 손으로 따져요.
제일 싸. 따는 건데 이게 좀
아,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카페트 비싼 거다.
아, 그래?
카페트 카페트 엄청 비싼 거다.
근데 이게 조금 형님한테 좀 무, 묻어야 되지 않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걸로 이걸로 이걸 이걸 받았어. 이걸 받았어. 받아. 형, 형. 한 방울도 안 떨어졌어. 이걸로 받았어.
저걸로 받았어. 저걸로 받았어.
오, 진짜 안 떨어졌어요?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샴페인 터뜨리기 이게, 이게.
흥이 나, 흥이 난다, 흥이 나.
진짜.
어.
이제 해도 되는 거야?
예.
어.
아, 아직 안 잘랐구나.
자, 김광규의 케이크 커팅식.
예. 아버지. 아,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예.
어, 저 여기 나
여기를
아우, 따가워, 따가워.
어, 따가워.
자, 형이 좀 나눠주세요.
아, 제가요? 그럴까요? 네. 아이고, 어디 지붕 지붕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 아이고, 레이디 퍼스트.
아,
레이디 퍼스트.
예.
전 벽, 벽.
벽 좋아할 것 같아요. 벽.
어,
아, 기안팔사.
아, 벽 맛있겠네. 어.
저는 저 땅 좋아합니다.
아, 땅.
땅 욕심 있어가지고 땅 쪽으로 주세요.
땅. 땅.
아, 땅에 흙만 주세요.
저 땅보다 될 거야. 땅. 예, 여기, 여기 속살.
아유, 감사합니다.
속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샴페인, 샴페인.
아, 얘가 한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얘가 잔을 준비한 게 있어.
아, 샴페인 잔 또 있어요?
야, 형 샴페인 잔 따로 있구나.
맛있다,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야, 이거 진짜 팽이버섯.
아, 내 집들이 준비한다고.
어, 형님 이거 약간 저거 들어갔네요?
이거 어,
어, 예쁘다.
요즘에 이런 색깔 들어간 거.
응, 맛있어.
이게 요즘 요즘 핫한 겁니다.
네.
네.
형이 먼저 따라.
아, 힙한데요.
야, 이거
핫규, 핫규.
핫규.
리얼 핫규.
핫뜨거 핫뜨.
너무 옛날 노래다.
옛날 노래야?
원타임이잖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축하합니다.
몇 번을 축하하는 거야, 이게. 아유.
나는 늘 꿈꿉니다, 형님이 청첩장 돌릴 날이 올 것이다.
아, 우리 모두의 염원이죠.
우리, 우리가 사회도 봐주고 너 축가도 불러주고 막 그렇게 하자.
아니 아니 사회는 재석이가 해야지.
그럼 내가 이부 사회 할게, 이부 사회. 이부 사회는 괜찮잖아.
아, 이부사.
이부 사회는
미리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